네, 안녕하십니까. 어제 퀄리타스 반도체하고 전진건설로봇 분석하고 시간이 없어서 이수페타시스하고 SK바이오팜은 올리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뭐 나름대로 차트를 받긴 받고요. 그래서 오전에 일찍 일어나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요. 뭐 실시간으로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SK바이오팜은 지금 정규장 전인데 일단은 0.5% 상승 중에 있습니다. 얘네들이 지금 이 10만원, 이 10만원이 제가 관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 여기 매물층이 6.9%입니다. 6.9%인데 매물대를 그려보면요, 딱 요 라인이죠. 요 라인. 그러면 요 라인에서 예를 들어서 세력과 개인 중에 누가 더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느냐, 이제 이 부분을 조금 따져봐야 됩니다. 사실은요. 일단은 개인 보유 수량 그리고 외국인 보유 수량을 보시면요. 자, 일단 이때 보시면 이때 외국인은 이때 세 개의 양음봉이 나왔을 때 외국인은 팔았죠. 그리고 개인은 이때부터 샀죠. 그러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라인 요 정도까지는 개인의 보유 수량이 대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그대로 나타나 있죠. 네. 그리고 이때 보시면 개인은 크게 뭐 움직이지 않고 외국인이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사기 시작을 해서 계속 버티다가 약간 하락을 시키다가 이제 매도를 좀 하다가 여기서 그냥 갑자기 확 내려버렸죠. 예. 그러면 이 부분은 외국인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 다시 말해서 오히려 비중이 딱 반으로 나뉘죠. 반으로 나뉘죠. 네. 여기는 외국인 위주로 매수가 되어 있고 여기는 개인 위주로 매수가 되어 있다. 여기 딱 보시면 나오죠. 네. 개인들은 외국인이 살 때 전체적으로 보면 크게 사지도 않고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는 아예 팔아버렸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제 사실은요. 여기 물린 세력은 개인이 아니라 외국인이다. 왜냐면 매물대가 이제 아래에 집중되어 있는데 개인이 여기서 여기까지 한 100만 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고, 그리고 개인의 주 물량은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음봉 캔들까지 포함해서요. 그래서 저는 외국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떤 큰 매도량이 있었냐, 또 그걸 보니 대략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판 물량이 20만 주밖에 안 됩니다. 예, 변동성이 변화가요. 여기도 890만 주에서 지금 현재 876만 주입니다. 예, 20만 주도 안 되죠. 되게 많이 판 것 같은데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모든 매물대를 수급하고 비교해서 체크를 했을 때 6개월간 주로 물론 개인이 여기서 약간 좀 매수해 놓은 것 있긴 한데 이 부분을 떠나서 이 부분은 어차피 시간 가치로 해결되니까요. 이 부분이 시간 가치로 조금 해결만 되면은 그러면은 물린 외국인이, 물린 세력이 여기 라인 본인들이 <clears throat> 집중해서 샀던 여기 라인까지는 몰릴 수도 있겠다라는 제가 결론을 어제 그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이 SK바이오팜을 제가 매수하기 전부터 그 영상을 하나 올렸을 때 기가 막힌 매물대 차트를 보인다라고 했던 이유는요. 세력이 물린 자리까지 여기만 조금 제거되면, 여기만 조금 제거가 되면 여기 이 부분하고 여기만 조금 시간적으로 제거가 되면 결국에는 본인들이 물린 자리까지는 강하게 상승을 시킬 것 같다. 그래서 제가 뭐 기가 막힌이라고 표현하면서 제가 매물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지금도 설명하면 장황하죠. 복잡합니다. 이게 매물대를 분석하는 게 만만치가 않은데요.
중간 매물만 없었다면 사실은 외국인이 자기네들이 이 물려있는 자리, 예, 물려있는 자리로 빨리 상승을 시키고 싶어 했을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중간에 개인이 뭐 보유한 이런 물량도 있고 해서 세력 입장에서 봤을 때는 한 번에 올리기는 좀 억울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사실 들긴 합니다. 네. 다시 말해서 여기하고요, 여기는 약간 어중간하긴 한데 개인이 보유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전체 시장 내에서 봤을 때는 외국인이 많이 물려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물대도 외국인이 물려있는 매물대 아닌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그래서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게 된다면, 물론 여기서 이제 약간은 뭐 조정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큰 조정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적어도 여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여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SK바이오팜은 그래서 저는 일단은 목표가를 한 12만원대까지는 가져가 볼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따지면 지금도 싸죠. 사실 따지고 보면요, 지금도 싼 가격이긴 한데 조정이 한번 있을 때 좀 더 추매를 해야 되겠죠. 네. 장대 양봉 이후에 이게 계속 상승할 것 같지만, 네, 어느 순간 이 공간 내에서 조정이 한번 있을 때 그때 더 매수를 해야 되겠죠. 네. 일단 SK바이오팜은 금일 장전인데도 일단 어제보다는 뭐 개파락 없이 잘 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이수페타시스가 어제 제가 영상을 나름대로 판단을 해봤는데, 그 이수페타시스는 지금은 볼린저 밴드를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볼린저 밴드를 잘 타고 가는지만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네, 일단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볼린저 밴드는 캔들이 볼린저 밴드로 밖으로 나가는 것을 용납을 하지 않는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안으로 끄집어 버리죠. 끄집어 드리죠. 네, 볼린저 밴드는 좀 그런 특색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면은 다시 불러드리고, 또 밖으로 나갈 것 같으면 이틀 연속 밖으로 나가버리면은 어떻게든 뭐 본인들이 볼린저 밴드 상한선 안쪽으로 다시 또 캔들을 또 흡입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정상적인 그 패턴이고요. 그래서 이제 또 어차피 11평은 네, 지금 이틀 동안은 좀 하락하는 캔들이 생기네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이때부터는 또 이틀 후부터는 1, 2, 3, 4, 네, 4, 4일 정도 상승하는 캔들이 또 만나지네요. 그래서 저는 뭐 쭉 계속 잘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갑작스럽게 큰 반등이 생기거나 뭐 그럴 일도 있을 수 있고, 볼린저 밴드 구간 내에서 잘 가지 않을까. 잘 버텨주었네요. 엔비디아가요. 보니까 네, 상승 마감했고요. 네, 그래서 뭐 금일 엄청난 상승을 오히려 안 시키고 그냥 볼린저 밴드 상한선 쪽으로 계속 캔들이 진입을 해주고 살짝 밖으로 나가주고 해서 지속적인 상승을 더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 갑자기 이렇게 볼린저 밴드 밖으로 완전히 나가버리고 뭐 이런 게 있으면 저는 오히려 그게 지속적인 상승을 야기시킨다기보다는 좀 단기적으로 끝나는 게 보통이었으니까요. 일반적으로 그래 왔으니까요. 네. 오히려 이렇게 적당히 거래량이 줄면서 상승 추세로 이어지는 게 저는 더 낫다고 봅니다. 네. 한 65,000원, 70,000원까지는 봐야죠. 네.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을 해버리면 주가는 단기적으로 끝나버립니다. 예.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상승도 하고, 늘어나면서 상승도 하다가 줄어들면서 상승을 하고, 또 이렇게 줄어들면서 조정도 살짝 받고, 이런 형태가 좋습니다. 예. 주가의 고점은 거래량이 폭발하면 보통 주가의 고점이 된다. 예. 여기 보시면 일단 단기 고점이었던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이날 거래량이 2780만 주, 2800만 주, 3000만 주. 그러니까 고점 자리에서 거래량이 완전히 폭발을 해야지 그게 어떻게 보면 고점다운 고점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어제 뭐 꼴랑 390만 주, 네. 이 정도로는 고점이라고 볼 수는 없고, 네. 한 2, 3천만 주나 최소한 1,500만 주 터지면서 이런 윗꼬리를 만든다던가 하면 그때는 좀 고민을 해야죠. 자, RSI가 어제 꺾이는 것 같더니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얘는 이제 과열에서 이탈될 때가 이제 좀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이고, 보이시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 예, 여기서 완전 이탈을 해버렸죠. 네, 그때부터는 조금 지금 조정 구간이라고 보고, 네, 과열 상태로 있으면요, 완전히 이탈할 때까지는 버티셔도 되고요. 이렇게 센 주식은 전부 다 파는 게 아닙니다. 네. 팔아도 일부만 팔고 또다시 진입할 생각으로 이제 매도를 하셔야죠. 네. 이수페타시스가 아마 그런 식으로 과열 진입하고 이제 올라갔다가 또 어중간하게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RSI도요. 너무 두수가 없었네요. 네. 컨닝을 하면서 이 주식을 보니까 집중이 안 됩니다. 그냥 깨끗한 상태에서 봐야 되는데, 네. 일단은 SK바이오팜하고 이수페타시스 두 종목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고영을 보겠습니다. 고영은 이 평을 보셔도 눌림목이 저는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눌림목. 네. 지금 61이평이 지금 그냥 고영은 제가 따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61이평 아래로 캔들이 내려갔네요. 일단 예, 고영은 따로 제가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종목 SK바이오팜, 이수페타시스만 일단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